저는 어렸을 때 친할머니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그 친할머니로부터 들은 이야기 중에 아직도 제 기억에 남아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제 친할머니는 할아버지와 함께 일제시대 때 만주에 가서 농사를 지으며 열한 명의 자식을 키우고 있었다고 합니다. 만주에 계시다가 육이오 전쟁이 나서 남한 고향인 경상도 쪽으로 이제 피난을 왔다고 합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 피난을 해오면서 열한 명의 자식 중에 세 명의 자식만 데리고 나머지 여덟 명의 자식들은 굶어 죽을까봐 식당에 맡기고 일을 해서 굶어 죽지 않도록 하고 남한 고향으로 내려왔다는 말씀을 아직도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천국 가신 제 부친은 남한으로 피난을 해오면서 굶주려서 먹을 것이 없어서 방앗간에 살을 빻고 남은 껍질인 살덩이를 먹고 약 보름 정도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굶었다고 하신 이야기를 저는 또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인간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것이 있다면 먹을 것이 없어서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해서 굶는 고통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금식할 때에 위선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띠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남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낯을 씻어라. 그리하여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말고 보이지 않게 숨어서 계시는 네 아버지께서 보시게 하라. 그리하면 남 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예수님은 그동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구제와 기도를 하지 않고 사람에게 칭찬과 영광을 받으려고 위선적으로 구제하고 기도하는 것을 본받지 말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은 본문 십육 절에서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지 않고 사람들 앞에 보여서 칭찬과 영광을 받으려고 슬픈 기색을 하며 얼굴을 보기 싫게 하며 금식하며 위선적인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금식을 본받지 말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먼저 성경에서 가르치는 금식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합시다. 구약 성경에 보면 먼저 금식이 국가적인 차원으로 행해지면서 신앙의 재정립을 위해 일 년에 한 번씩 속죄일에 금식을 행할 것을 레위기 십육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 그리고 민수기 이십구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기간에도 스가랴서 칠 장 삼 절로 오 절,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이 멸망했던 지난 과거를 기억하며 하나님이 개입하셨던 지난날의 역사를 뒤돌아보면서 새로운 자세로 새롭게 신앙에 정립하고 가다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금식하라고 명령을 하신 것을 가르쳐 줍니다. 특별히 공동체적으로 금식 기도한 것이 있는데 에스더 왕비가 목숨 걸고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모르드개는 유대인들을 모아서 에스더 왕비를 위해서 공동체적으로 금식 기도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부인하며 자기 죄를 정직하게 고백하며 자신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금식 기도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다윗 왕입니다. 부인이 열 명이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이 탐욕의 죄를 이기지 못하고 밧세바와 간음하고 부하 우리아를 죽이고 죄를 짓고 있었을 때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그의 죄를 질책하자 다윗 왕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부인하며 정직하게 그의 죄를 뉘우치고 참회하며 금식 기도를 하자 하나님이 다윗 왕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어, 다니엘의 경우에는 자신의 죄를 때문에 금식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놓고 하나님 앞에서 금식 기도를 하며 공동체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금식한 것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우리가 모범적으로 금식 기도할 때 배워야 되는 중요한 금식 기도 중에 하나라고 여겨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때문에 공동체 죄를 놓고 하나님 앞에서 금식 기도하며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구하는 기도, 참으로 귀한 금식 기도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개인적으로 헤어날 수 없는 큰 번민과 위기가 찾아와서 절망 가운데 빠졌을 때 하나님께 구원해 달라고 호소하며 금식 기도한 경우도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팔 장의 모세 같은 경우에도 또 사무엘하 일 장 십이 절에 다윗 왕의 경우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금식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낮추고 자신을 부인하며 죄를 진정으로 뉘우치며 회개하며 신앙을 새롭게 정립하는 것이 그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금식의 진정한 목적과 의미를 망각하고 금식을 마치 하나의 종교 의식으로 전락시키고 위선적으로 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호되게 질책을 하기도 하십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오십팔 장 삼 절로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예루살렘 거민들의 위선적인 금식을 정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거민들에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또 굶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주며 떠돌아다니는 불쌍한 사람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루살렘 거민들은 금식하는 날에 자신의 쾌락을 추구하며 그들의 일꾼들을 억압하며 정의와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그들이 하는 금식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금식 기도에 응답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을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의인 욥입니다. 욥기서 삼십칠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면 욥은 그가 금식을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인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그의 떡덩이를 나누어주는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을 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공동체적인 죄와 개인적인 죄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부인하며 정직하게 죄를 뉘우치고 새롭게 신앙을 재정립하며 가난한 고아와 과부를 물질로 나누며 섬기면서 정의와 자비를 행하는 것임을 잊지 말고 기억하며 금식기도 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본문 십육 절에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이 금식할 때 슬픈 기색을 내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한번 알아봅시다. 예수님 당시의 금식은 어떤 특별한 행사라기보다는 유대인들이 해오던 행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월요일과 목요일 이틀 금식했다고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면서 자연적으로 배고픔이 찾아오고 육체적으로 고통이 따르게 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금식하는 고통 가운데 자기 경건을 자랑하고 자기 의로움을 나타내려고 슬픈 기색을 하며 얼굴을 보기 싫게 하면서 위선적인 금식을 하는 것을 본받지 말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자기가 금식 기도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자기 경건을 자랑하며 사람들 앞에서 칭찬과 영광을 받으며 자기 자신의 의로움에 빠져서 만족하며 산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들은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지 않고 그들은 결국 자기 의로움에 빠져서 만족하게 살면서 하나님의 영원한 상급을 받지 못하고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본문 십칠 절에서 제자들에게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금식할 때 일상적인 생활과 마찬가지로 머리에 기름 바르고 얼굴을 씻고 깨끗하게 몸단장을 하며 금식한다는 표시를 내지 말고 금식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경건하게 금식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종교적인 열의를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사람들 앞에서 칭찬받고 영광을 받고 싶은 위선적인 유혹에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가 금식하는 것을 아예 다른 사람들이 금식하는 것을 알아보지 못하게 몸을 단장하고 깨끗하게 씻고 다른 사람이 내가 금식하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잠깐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금식을 하지 말라고 가르치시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고 성령 충만을 받아서 악한 마귀를 물리치고 귀신들을 내어 쫓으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서 세례 요한 제자들이 금식을 많이 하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그때 예수님은 신랑이 혼인잔치에 있을 때는 금식이 필요 없고 신랑을 잃고 난 후에는 금식을 하게 될 것이라고 대답을 하신 것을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금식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른 예루살렘 교회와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금식 기도를 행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십삼 장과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의 첫 번째 이방인들이 세운 안디옥 교회가 장로들을 임명할 때, 그리고 바나바 사도와 바울 사도를 선교사를 파송할 때 금식 기도를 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 밖에도 사도들이 금식 기도를 한 것이 몇 군데 더 기록된 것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와 초대교회 성도들도 금식 기도를 하며 신앙생활한 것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금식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처럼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악한 마귀와 귀신들을 물리칠 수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가 장로들을 뽑을 때 선교사를 파송할 때도 금식 기도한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본받아야겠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은 본문 십팔 절에서 우리에게 금식의 결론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나타내지 말고 보이지 않는 데 계시는 내 아버지께 보시게 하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아 주실 것이다 라고 결론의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금식은 어떤 종교 행위보다 힘들고 어려운 것으로 사람들에게 칭찬받기에는 좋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스스로 낮추고 자신을 부인하며 정직하게 죄를 뉘우치고 겸손하게 새롭게 신앙을 정립하는 금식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금식하는 것이 드러나지 않도록 늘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은밀하게 금식하며 살도록 노력하며 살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금식 기도를 많이 해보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는 금식 기도를 하지 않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국교회에 그동안 금식기도에 잘못된 영향을 끼친 것 중에 하나는 예수님이 하신 사십 일 금식기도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국교회 목사님 중에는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시다가 건강을 다치고 안타깝게도 목숨을 잃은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장기간 금식할 때는 안전한 곳에서 금식 기도를 하도록 조심하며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 주위에도 보면 금식 기도를 하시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금식 기도를 하지 않고 자기 탐욕을 이기지 못하고 금식 기도를 잘못해서 건강을 상하고 오랫동안 병중에 시달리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또 그 다음에 우리 금식 기도를 하지 못하도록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 중에 하나는 금식 기도를 장기간 한 목사님들 중에 간혹 설교나 집회 중에 반말을 하고 심지어 욕을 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런 끔찍한 목사님들의 비인격적인 설교와 행동을 보면서 금식에 대한 반감도 많이 가지게 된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런 비인격적인 목사님을 닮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금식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금식 기도를 해야 할까요? 우리는 장기간 금식할 때가 있고 또 짧게 하루 한 끼 하는 금식도 있습니다. 자, 우리는 아무 사람에게도 알리지 않고 하루 한 끼 금식하는 것도 한 방법이며, 만약에 우리가 금식 기도를 장기간으로 하게 된다면 악한 마귀와 귀신을 쫓아낸 경험을 한 분들의 영적 보호를 받는 곳에 가서 삼 일, 일주일, 보름, 뭐 이십 일 정도, 뭐 삼십 일 정도 금식 기도를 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악한 마귀와 귀신들을 쫓아낸 경험이 있는 분들과 함께 그들 분들에게 또 훈련을 받아서 금식 기도를 하면서 악한 마귀를 대적하며 금식 기도를 하는 훈련도 계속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금식 기도를 할 때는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안전한 교회나 영적 경험이 있는 분들의 보호와 도움을 받아서 금식 기도를 하고, 금식이 끝난 후에도 보호식을 잘 챙겨 드시는 곳에 가서 금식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많은 분들 중에는 또 금식 기도를 하고 난 후에 보호식을 제대로 먹지 않아서 위장을 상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금식 기도를 장기간 하고 난 데는 반드시 보호식을 잘 챙겨 드셔서 건강 잃지 않도록 조심하며 금식을 해야겠습니다. 자, 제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성령으로 거듭난 후에 저는 삼 일 금식도 하고 일주일 금식도 하며 보름 금식 또 이십 일 금식을 하며 지낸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기억에 남는 금식 중에 하나는 제가 결혼 전에 누구와 결혼해야 되는지를 놓고 하나님 앞에서 십오 일 금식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 장기간 금식을 했을 때 처음 삼 일쯤 되었을 때 눈앞에 짜장면도 보이고 탕수육도 보이고 육개장도 보이고 갈비탕도 보이며 금식을 그만하고 싶은 유혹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삼 일이 지나고 하루에 세 번 드려지는 조용한 곳에서 예배를 드리며 물만 마시고 금식을 하며 지내자 세미한 성령님의 음성을 들리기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산책을 하며 기도도 하고 예배 시간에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며 하루하루가 얼마나 빨리 지나갔는지 모르게 하나님의 은혜로 십오 일 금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금식 기도하다가 제 아내와 결혼하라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저는 하산을 했습니다. 금식 기도한 후에 저는 지금 제 아내에게 결혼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자 제 아내도 흔쾌히 제 결혼 요청에 승낙을 했습니다. 물론 제 아내도 하나님 앞에서 배우자를 놓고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저는 결혼을 하고 선교사 훈련을 어디에서 받아야 하는지, 어느 나라로 가야 하는지를 놓고, 그리고 필요한 재정을 놓고 십오 일 동안 물만 마시고 금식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로 선교사 훈련에 필요한 재정을 공급받아서 영국 와이엠 하펜든 베이스에서 육 개월 동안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 후에 저는 영국에서 오 년 동안 살면서 영국 사람들을 전도한 일을 하기도 하며 초등학교 밖에 나오지 않은 제가 하나님 은혜로 영국의 바이블 칼리지 신학교 공부를 하도록 하는 큰 사랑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그 후에 저는 금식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서 나를 낮추고 나를 부인하며 금식 기도를 하며 성령 충만을 받아서 악한 귀신들을 내어 쫓는 능력을 성령 하나님의로부터 선물로 받아서 악한 귀신들을 내어 쫓는 사역을 하는 은혜를 받으며 살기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금식은 건강에도 좋고 정신적으로 집중해서 성령 하나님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유익이 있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공동체의 죄와 개인의 죄를 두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부인하며 새로운 신앙을 정립하며 가난한 사람들에게 재물을 나누며 섬기는 것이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무너져가고 있는 우리 한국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도 헤아릴 수 없는 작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 언제 다시 교회 문을 열지 알 수 없는 마치 깜깜한 동굴 안에 갇혀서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어두컴컴한 동굴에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작은 교회들이 문을 닫아서 앞으로 우리나라 한국 교회를 이끌어갈 젊은 주일학교 학생들이 하나님의 예배드리고 말씀을 배우지 못하는 엄청난 마음이 아픈 일들이 지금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큰 교회들은 큰 교회대로 재정이 어려워서 작은 교회들을 도와줄 수 없다고 합니다. 작은 교회 중에는 언제 문을 닫을지도 모르며 그저 버티고 있으며 한국 교회는 지금 각자 도생하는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한국의 대형교회 땅만 팔아도 가난한 사람들과 작은 교회들을 도울 수 있을 텐데 라는 어느 시골 교회 목사님의 한숨 섞인 목소리가 그 메아리처럼 제 귀에 들려져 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정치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밥 먹듯이 거짓말하고 사람들을 진보와 보수로 갈라놓고 집안 식구들이 마치 원수처럼 싸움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이혼이 일 등이라고 합니다. 동성애가 날로 번져가고 날마다 성적으로 얼마나 문란해지는지 초중고 학생들이 야동을 보고 중학생들이 임신을 하고 낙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슬픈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슬퍼하실까요? 한국의 교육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한국 공교육이 무너지고 사교육이 넘쳐나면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성적으로 인한 끝없는 경쟁, 그리고 학교에서 벌어지는 냉정한 왕따 문화를 견디지 못한 청소년들이 자살이 늘어나고 초중고 학생 중에 십삼만 명이나 되는 학생들이 아무데도 나가지 않고 학교에도 가지 않고 방 안에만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지금 젊은이들이 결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혼을 해도 오십 퍼센트의 젊은이들은 아이를 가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인구 절벽을 넘어서서 우리나라의 존립마저 위험하는 그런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때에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바리새인들처럼 사람 앞에서 칭찬과 영광 받으려고 슬픈 기색으로 금식을 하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저와 여러분은 평상시처럼 깨끗하게 몸을 씻고 몸동장을 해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은밀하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다 보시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은밀하게 나아가서 나의 죄와 한국 공동체의 죄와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뉘우치고 하루 한 끼 금식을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가진 작은 물질을 나누면서 악한 귀신들을 물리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